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월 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밤새 눈이 많이 오고 지금도 눈이 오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안전하게 여러분들 지내시기를 기도하면서 오늘 새벽 기도 말씀 시작을 합니다. 오늘은 욥기 32장 10절부터 22절까지 말씀입니다. 욥기 32장 10절 말씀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보라, 나는 당신들의 말을 기다렸노라. 당신들의 슬기와 당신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 있었노라. 내가 자세히 들은즉 당신들 가운데 욥을 꺾어 그의 말에 대답하는 자가 없도다. 당신들이 말하기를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으나 그를 추궁할 자는 하나님이시요 사람이 아니라 하지 말지니라. 그가 내게 자기 이론을 제기하지 아니하였으니 나도 당신들의 이론으로 그에게 대답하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놀라서 다시 대답하지 못하니 할 말이 없음이었더라. 당신들이 말없이 가만히 서서 다시 대답하지 아니한즉 내가 어찌 더 기다리랴. 나는 내 본분대로 답하고 나도 내 의견을 보이리라. 내 속에는 말이 가득하니 내 영이 나를 압박함이니라. 보라, 내 배는 봉한 포도주 통 같고 터지게 된 새 가죽 부대 같구나. 내가 말을 하여야 시원할 것이라. 내 입을 열어 대답하리라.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이는 아첨할 줄을 알지 못함이라. 만일 그리하면 나를 지으신 이가 속히 나를 데려가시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엘리후의 말이 계속 나오고 있죠. 엘리후는 지금 욥과 세 친구들의 대화를 계속 듣고 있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둘 다에게, 단지 넷이죠. 욥과 세 친구 모두에게 화를 내면서 그들을 비난했어요.
욥을 비난한 이유는 그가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의로운 자로 여기고 있다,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친구들을 비난한 이유는 욥 같은 사람 하나 어떻게 설득하지 못하고 계속 정죄만 하고 있느냐 하는 것이 엘리후가 보기에 답답한 것이죠. <clears throat> 엘리후는 나이가 젊은 사람이었지만 젊은 자신에게도 그들 못지않은 지혜와 신앙이 있었다, 정의에 대한 개념이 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제 내 견해를 분명하게 밝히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얘기를 들어주라, 이렇게 요청하고 있는 그런 장면입니다. 먼저 엘리후는 욥의 세 친구들을 향해서 발언을 시작합니다. 이제까지 이 엘리후는 그들을 제쳐두고 자신이 먼저 나서서 욥에게 말을 하지 않았어요. 왜? 어른들에 대해서 예의를 지키기 위해서 공경하는 마음. 그냥 조용히 듣고 있었다 하는 거죠. 젊은 놈이 나선다, 이런 얘기 들을까 봐 그랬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그들이 욥의 무죄 주장을 반박할 수 있는 그런 말을 찾는 동안에도 그는 계속 침묵을 지키면서 자신의 때를 기다렸다 하는 것이죠. 현명한 얘기예요. 그렇죠? 여러분, 우리는 말하기 전에 먼저 잘 들어야 돼요. 이 엘리후가 지금 그렇게 한 거예요. 그 욥이 또 이 세 친구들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다 듣고 나서 지금 얘기하는 거죠. 신중하고 현명한 태도라 말할 수 있어요. 야고보서 1장 19절에 뭐라 그랬습니까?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우리 평생 잊지 말아야 할 그런 교훈입니다. 그런데 엘리후가 계속 이렇게 지켜보니까 친구들이 주장하는 보상교리, 이거 하나만 가지고는 욥을 설득할 수 없어요. 욥의 주장을 물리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는 것이죠. 답답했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도 욥의 주장에 대해서 계속 지금 침묵하시는 상황이잖아요. 이 가운데서 엘리후는 이제 내가 중재자 자격으로 나서야 하겠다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향해 분노를 감추지 않은 채로 스스로 지혜롭다 하면서도 욥의 주장을 꺾는데 성공하지 못한 사람들이 어떻게 우리가 진상을 파악했다 아니면 지혜를 찾았다 이런 주장을 할 수 있느냐 이렇게 반박하고 있는 것이 아무 일도 하지 못했다. <clears throat> 또 욥을 추궁하고 그의 주장을 조목조목 논박할 수 있는 자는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그들의 고백도 엘리후는 받아들일 수 없다고 13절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이 엘리후의 말도 좀 뭐라 그럴까요? 교만이 있죠. 분명히 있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는 함부로 다른 지체를 이렇게 추궁해서는 안 돼요. 이것도 잘못이라는 거예요. 엘리후는 세 친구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만 욥을 추궁할 수 있다고 욥과 논쟁을 마치게 된 것이 못마땅했어요. 이 점에서는 엘리후가 잘못하는 거예요. 왜? 모든 정황을 다 아는 것은 오직 하나님이지 사람이 아니잖아요. 엘리후가 욥의 상황을 어떻게 다 압니까? 옆에서 대화하는 거 들은 것밖에 없는데. 물론 조금 떨어져서 들었겠지만 이 상황을 욥도 모르는데 자기가 어떻게 다 안다고 또 이렇게 단정할 수가 있습니까? 최종 심판은 오로지 하나님 한 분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이걸 절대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냥 둬라 하는 거죠. 엘리후가 판단하건대 욥의 친구들은 하나님이 욥을 논박하실 것이라는 그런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왜 계십니까? 우리가 다 일을 처리한다는 이것도 잘못이죠. 자기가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아야 될 일이 있어요. 이걸 알아야죠. 이거 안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엘리후는 자기가 젊기 때문에 더 자기의 지혜를 가지고는 친구들보다 더 설득력 있게 욥을 설득하고 논박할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교만이에요. 욥이 아직은 자신에게 직접 말도 걸지 않았어요. 둘이 직접 대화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엘리후로서는 욥의 친구들이 하던 방식으로는 그렇게 안 하겠다. 그런 식으로 욥을 정죄하지는 않겠다 하고 14절에 말해요.
그건 잘한 것 같이 느껴질 수 있죠. 욥의 무죄 주장을 전혀 공략하지 못했던 친구들의 발언 자체가 엘리후의 마음에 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게 답답해서 그런 거죠. <clears throat> 이렇게 친구들을 책망하던 엘리후는 이제 14절에서 욥을 향해서 입을 엽니다. 그러면서 친구들이 놀라서 어안이 벙벙한 채로 아무런 답변도 하지 못하는 모습을 조롱하는 투로 비난합니다. 여러분, 엘리후도 보니까 젊은 사람인데 참 말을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자주 듣는 비판적인 평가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말만 잘한다는 거예요. 이거 모두가 다 조심해야 되는 거죠. 우리가 말은 잘하는데 사랑이 없다, 이런 얘기 들으면 참 가슴 아픈 거죠. 즉 상대의 정황이나 생각과 감정, 이걸 잘 고려해야 돼요. 자기 입장에서만 다 얘기해요. 정말 자기 고집들이 다 세요. 그 옳지 않은 것들입니다. 하나님처럼 모든 걸 다 안다고 말하는 것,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나는 내가 제일 잘 압니다. 그것도 교만한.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제일 모르는 사람이 나예요. 우리는 자신의 입장을 진부하게 제시하는 것을 그만둬야 돼요. 그리고 이제는 사랑을 가지고 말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골로새서 4장 6절에서 바울이 뭐라 그럽니까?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말하라. 참 좋은 말씀이죠. 소금으로 맛을 내듯이 세상에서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이에요. 자, 욥의 친구들이 이제는 유구무원인 상태죠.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엘리후는 언제까지 기다리고 있기만 할 수 없어서 이제 자신이 발벗고 나서서 말하겠노라 하고 욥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욥의 친구들과는 달리 자신에게 맞는 방식으로 자신만의 견해를 소신껏 밝히겠다 하는 거죠. 바둑 둘 때 훈수 두는 사람이 더 수가 잘 보인다 그러잖아요. 이렇게 하면 안 돼. 나는 다른 방법으로 욥을 설득할 거야. 결국 욥을 굴복시키겠다는 거예요. 똑같아요.
엘리후는 욥과 친구들의 논쟁이 이제 중단됐잖아요. 그래서 침묵이 흐를 거 아니에요. 양자간에. 그걸 이제 못 보겠다 하는 것이죠. 이제까지 인내심을 가지고 지켜봤던 그로서는 그들의 논쟁도 중단되고 하나님도 침묵하시고 이런 상황이 자신이 나설 수밖에 없는 합당한 이유가 된다 하고 생각한 거죠. 또 이런 논쟁의 와중에 그들의 서로가 한 가득 여러 가지 말들, 그 말들은 가만히 보고 있는 것을 용납하지 않을 정도였다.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억지로 엄청나게 참아 있던 거야. 포화 상태에 이른 거예요. 그리고 그의 영까지 18절에서 그를 가만히 두지 않도록 막 압박했다 이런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그 욥에게 막 말하고 싶은 것을 뭐라고 비유해서 얘기합니까? 그의 배를 봉한 포도주통, 터지기 직전의 새 가죽 부대, 여기에 비유했어요. 얼마나 많이 참았을까. 그러니까 포화 상태가 된 말을 막 지금 쏟아부어 이러고 싶다는 거예요. 가슴이 답답해서 큰 병에 걸릴 것 같다. 얼마나 참았는지 모르겠어요. 그죠? 이게 이 엘리후의 말을 들어보면 더 직설적이에요. 그러다가 참고 참고 참다 안 되겠어서 이제 자기가 나섰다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얘기들이 다 하나님에 의해 앞서는 것처럼 자신은 들렸다. 나름 엘리후는 지금 그러는 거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입을 연다. 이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생각하면 또 타당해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도 진리를 말하지 않을 때 말할 수 있는 소신과 용기가 있어야 돼요. 진리를 말해야 할 때 말하지 않는 것은 겸양의 미덕이 아니에요. 그건 겸손이 아니에요. 빛이 어둠을 비추듯이 진리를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시대에는 그래야 돼요. 그래서 신자는 말해야 할 때 말할 수 있는 진리를 마음에 품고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말할 때가 되었는데 아무것도 몰라서 못한다면 그것도 낭패 아닙니까? 지금 엘리후의 상태가 그렇다는 거예요. 말할 걸로 가득 차서 툭 치면 툭 나오는 거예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서를 보면 예레미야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 때문에 이런 감정을 느꼈던 적이 있었어요. 예레미야서 20장에 그런 얘기가 나와요. 어떤 얘기냐면 핍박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하지 않으리라 다짐하지만 마음에 불붙는 것 같아서 견딜 수가 없다. 이 선포해야 되는 거죠. 그죠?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 이와 같은 열정과 갈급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역사를 보면 침묵하는 다수, 이 침묵하는 다수로 인해서 비진리가 주류가 되고 어둠이 판을 치던 시대가 있었어요. 중세시대가 그랬어요. 이 종교개혁자들이 이런 어둠을 그대로 둘 수 없어서 성도들을 위해서 성경을 번역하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성경을 읽지도 못했어요. 다 라틴어로 써 있어서. 왜? 신자들의 내면이 말씀으로 가득해지면 진리를 식별할 수 있게 되고 마음속에 있는 진리를 말할 수 있게 되고 또 행할 수 있게 되고 그래서 온갖 어두움을 종식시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죠. 바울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합니까? 복음의 빚진 자라고 로마서 1장 14절에서 표현했습니다. 이 뜨거운 마음이 있어야 돼요. 빚진 자의 마음, 갚아야 하는 마음. 사람들을 볼 때마다 갚아야지, 갚아야지. 내가 복음에 진 빚을 갚아야지. 그 절박함이 있어야 돼요. 이런 절박함을 가지고 진리를 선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21절부터 엘리후는 사람들의 눈치를 보지 않겠다. 또 이런 선언까지 합니다. 욥의 친구들과 달리 자신은 공평무사하기 때문에 가장 적절한 답변을 욥에게 줄 수 있을 것이다 하고 말하는 거예요. 그 까닭은 뭐냐? 나는 사람의 낯을 보는 사람이 아니다. 눈치를 안 본다는 거예요. 아첨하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도 아니고 아첨할 줄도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만일 내가 그런 행위를 한다면, 그런 비굴한 짓을 한다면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셔도 좋다. 아주 엄청난 자신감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을 보면 눈치를 보게 돼요. 소신 있게 진리를 말하지 못하게 됩니다.
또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려 하면 진리를 말한다 해도 왜곡되거나 약화시키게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진리만을 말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언행심사가 하나님 앞에서 평가받는 것을 한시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엘리후는 자신이 아첨의 말을 한다면 하나님께 심판받을 것이다 맹세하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을 기쁘게 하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쁘시 여기시는 그런 말을 해야 될 것입니다. 코람데오, 우리는 모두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말씀을 기울이는 것임을 잊지 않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2월달 한 달이 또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밖에 눈이 오고 바람이 부는 이런 악천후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이겨나가는 힘과 용기를 말씀을 통해서 얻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우리를 지켜주시는 안전함은 주님의 손으로 말미암은 것을 믿고 고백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가 이 시대를 두려워하지 말게 하여 주시고 진리를 감추지 않고 어떤 상황에서도 선포할 수 있도록 믿음이 굳세게 굳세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빛으로 소금으로 세상에 맛을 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아침에 새로운 힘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오늘도 눈동자 보호하여 지켜주시고 특별히 밖에서 일하는 많은 분들 주님께서 안전하게 붙들어 주셔서 조금도 상하는 일이 없도록 주님 보호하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